소민의 집입니다. 오늘 만들 것은요, 응, 바로 어몽어스 주황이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이, 이걸 여기다 꽂아줍니다. 저 구멍 보이, 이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곳, 이게 여기 볼록 올라와 있는 곳에 꽂으면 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그 다음엔요, 이걸 꽂아볼게요. 여기, 여기에다가, 여기 볼록 튀어나온 여기에다가 이걸 이렇게, 이걸 꽂아줍니다. 이거 근데 이거 왜 안 잘 안 들어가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빠, 이거 좀 더 안 돼. 그냥 아빠한테 도와줘 달라달라고 해서 그냥 글루건으로 붙여, 붙였, 붙, 붙, 붙였습니다. 그 다음엔 팔을 만들어 볼게요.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여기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 이 검은색을 꽂아줍니다. 모를 수 있어서 이렇게 밑도 보여줄게요. 자, 그 다음엔요, 머리에, 머리에 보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모자를 끼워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모자를 씁니다. 발이거든요. 그 다음에 팔이거든요. 만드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팔이 있어요. 이게 팔, 팔, 팔이 있어요. 팔, 팔이 있어요. 한번 손에 꽂아보겠습니다. 이걸 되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되게 만든 든 손이, 손이 완성됩니다. 몸에다가 팔을 꽂아볼게요. 몸에다가 팔을 꽂으면 이렇게 주황이가 총알이 됩니다. 이렇게만 할 거냐고요? 아니요. 이것까지 꽂아야죠. 하얀, 하얀 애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해야지 더 어몽어스거든요. 맞다고요? 그래도 만들라고 할 땐 이렇게 돼 있을까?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그냥 여기 그냥 꽂을게요. 오, 꽂았다. 자, 주황이 완성입니다. 탕, 탕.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은 주황이를 만들어봤습니다. 저번에 만든 티라노, 저번 저번에 만든 음, 거북이도 여기, 여기에 전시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안녕.